Five, four, three, two, one.
안녕하세요. 당신의 이웃도 무한돌봄 똑똑똑.
안녕하십니까. 의왕시 무한돌봄센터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상담에 출장에 배달에 실적에 입력에 야근에 오늘도 평가에 시달려 참 지치네요. 에휴.
알코올에 치매 장애 학대에 가출에 노숙에 의료비 생계비 주거비
참 고민돼요. 어떡하니 어떡해.
무한돌봄 필요한 걸까요? 기관들 회의를 합니다. 힘 모아 개입을 하네요.
다 해결돼요. 의왕지킴이
무한돌봄.
네, 다 해결되셨다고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하하하하. 예, 잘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그건 시스타 버전이잖아요.
아, 해결되셨다고요?
아, 네, 다 해결되셨다고요?
처음 너를 만나던 그날
아유, 축하드립니다. 잘 되셨습니다. 하하하하. 너무 큰.
설레던 오월의 아침
계속 해야 돼?
아카시아 달콤한 향기 부드러운 바람 우릴 감싸주고 함께 걸어왔던 시간들 그림 같은 예쁜 날들 여우비 내리던 여름 하늘을 구르던 너의 웃음처럼 너는 나의 사랑 너는 나의 요정 온 세상 눈부신 향기를 뿌리고 너는 나의 노래 너는 나의 햇살 넌 나의 비타민 날 깨어나게 해.
그만요. 떨어지면 안 돼? 어, 떨어져봐요. 아, 뭐야 지금? 참네.
예쁜 영화, 불꽃놀이, 와플 아이스크림, 롤러코스터, 화이트 크리스마스, 여름바다, 당신의 미소.
너는 나의 사랑, 너는 나의 요정. 온 세상 눈부신 향기를 뿌리고 너는 나의 노래, 너는 나의 햇살, 넌 나의 비타민, 날 깨어나게 해. 너는 나의 사랑, 너는 나의 요정.
영화, 불꽃놀이, 와플 아이스크림, 롤러코스터,
온 세상 눈부신 향기를 뿌리고 너는 나의 노래, 너는 나의 햇살, 넌 나의 비타민, 날 깨어나게 해.
크리스마스, 여름바다, 당신의 미소.
너는 나의 사랑.
뚜루뚜뚜뚜뚜.